결투가 자야, 아니 결투가 저거 셋이 너무 잘 잡혔는데, 그죠? 슥.
내 목표는 명확하지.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이제 결판 내볼까요?
나이스 키아나. 아니 왜 이렇게 족같아? <gasps> 살았다 씨. <laughs> 아, 다 먹기 싫었는데 다행히 8장 결투.
내 운명은 내가 정해.
오케이. 호, 살았네요. 초반에 내가 꽉 잡아야 돼. 꽉 잡고 가야 돼. 아니면 좀 빡세서 힘이 좀 빠지는 라인이 오죠. 결투가 중독되셨나요? 요즘에 빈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아니 그냥 다리랑 야스오 착착 붙으면은 착착 붙고 거결 베이스면은 그냥 결투가 그냥 갈만하지. 아니 이거 레전드인데? 아니 싸움꾼 뭐야 감시자? 감시자 또라이급인데요? 예? 뿌리 덮개 떴는데 숲의 싸움꾼은 미쳤는데? 체력 8000 감시자 나오겠는데, 그죠? 지원이니? 벤신이? 솔라린이 다 좋아요. 순방 확실하겠고. 솔라 결투 가자.
머리 숙이라고 했지?
뜨거운 맛을 보여주죠.
치감 없으면 이렇게
과거는 잊어라. 미래를 가릴 뿐이니까. 하던데 제대로 봤다.
요렇게 가져가자. 옵션을. 이자는 봐야 돼. 아니, 이 새끼가 너무 세. 다리가.
노력이 없다면 초월도 없죠.
템이 진짜 싸배반데요. 네. <laughs> 아니 질 수가 없다는데? 아니 왜 이렇게 세? 대격변이 필요가 없어서 치감 없으니까. 살술도 주는데. 뭔 3-2-1이야 이거 아니야?
과거의 짐들.
오행운 되면 다시 연패로 전환하면 되니까. 1인 거잖아 이거.
애매하네. 이기긴 해야 되니까. 더샤이. 아, 이거는 진짜 못 이길 듯? 게드레드 이성 선타겟 발렸는데 유령의 집에. 요거 좀 하더라고 유령킨드. 아니 이것도 이게 결투하네? 요네 치가. 아, 요네 멈춰! 아, 나이스! 이렐리아! 까비. 크게 외쳤는데. 아니 이거 에바잖아. 차라리 루난을 쓰는 게 나을 듯. 아, 템 못 써. 나 이거 템 못 써. 왜냐면 이거 너무 곱창나. 루난이면 피바에 거결각을 막아가지고. 뭔 말인지 아시죠?
과거는 잊어라.
루난
미래를 가릴 뿐이니까.
잠깐만.
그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
아니야, 이게 째는 게 맞아. 아, 뭔 말인지 알죠? 이거 그냥 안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연애 꺼지시고.
어둠을 뚫고 나오는 새로운 달.
여기까지. 애니니 째는 게 무조건 맞음. 일단은 6결로 째는 거는 째야 되니까. 하, 조벌어지련 씨. 한 턴, 두 턴, 세 턴. 아우, 이거 좀 스트레스인데. 아, 근데 이거 탐켄치 문두에다가 그래. 템이 총공구인 게 좀 많이 꼽긴 한데 어떻게 안 되나? 나이스. 아니 다리우스가 미친놈인데. 이거 볼리베어 삼성 찍지 말고 다리우스 삼성 찍는 거 어떻습니까? 그건 아니지, 그죠? 예, 그래도 이제
뜨거운 맛을 보여주죠.
아니 일을 너무 잘하니까.
천상이여, 축복을. 휴식은 필요 없.
솔라리 누구 좋아하는지 리신? 오코 왜 이렇게 잘 나옴? 왜 이거 뭐지?
내가 뭘? 나한테 대든 게 잘못이지.
험.
머리
숙이라고 했지? 피할 수 없다.
애매한데. 어떻게 안 되냐? 대천사 흐웨이 있으면 이겼을 것 같긴 한데. 아, 트타. 그렇지. 트타잖아 형이야. 트타 형이야. 나이스. 누군가 말했던 것 같은데. 결투가 리산드라 사기라고. <laughs> 하자.
예를 갖추지 못해?
뜨거운 맛을 보여주죠.
아, 이 새끼 갈아야 되겠다. 아닌가?
천상이여, 축복을.
결웨이. 흐웨이로 삼성 볼게요. 이거 그게 나을 듯, 그죠? 엄밀자. 나을 듯 엄밀인데. 결웨이. 대천사 그냥 쓴다? 좋은데? 트리스타나 무슨 템 설계하냐고? 그 어떤 템도 설계 안 하고 싶긴 한데. 야산 볼까? 그죠? 아니야, 볼베 보는 게 낫지 그래도. 에이, 그래도 그지. 흐웨이 끝까지 쓰는데 볼베 보는 게 맞지. 아무리 봐도 볼베지 그지. 정신 나갔네요. 제대로 정신 나갔네. 야삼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 근데 빨리 뜨긴 했는데. 중국에서는 트타 루난이 30개 들어간다고? 아니 그냥 템을 나오는 대로 쓰는 거지 결투가는. 봐봐, 대천사 쓰는 결투 어딨어. 아니 뭐 중국인은 뭐 다 전부 다 판도라 먹고 해? 아니잖아. 나오는 대로 쓰는 거야 그냥.
빵 터뜨려주죠.
베르만이 볼베르만 안 쓰거든?
천상이여, 축복을. 머리 숙이라고 했지?
베르만 복사하자. 그죠? 인정? 업베르만 할게요. 업볼베 두 장 복사할 수 있어. 템포 올리고 템포 결투 할게요. 템투가 흐웨이 대천사 솔직히 좀 좋은 듯? 8결 흐웨이라서 그냥 쇼진구 인수 이상급. 너무 좋죠. 흐웨이 힐 받아주고 그냥 미친놈들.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
오, 인피해? 까빼. 인정?
천상이여, 축복을.
내 목표는 명확하지.
나이스. 리신 좀 찾으면서 가려고 했는데 투커투커라 좀 불안한데 그래도 결투가 체급으로 깔끔하게. 흐웨이 14기야 진짜. 여기서 이제 80 야삼까지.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봐봐, 요즘에 아펠리오스 쓸만한 AD, 그 다음에 이제 카이사가 진짜 쓸만한 AD, 이렐리아가 좀 끝판왕 AD 이렇게 있어가지고 가시가 뭐 티어가 좀 괜찮았어요, 용발보다. 그쵸? 특타템만 하나만 더 들어가면 되겠죠, 정손 같은 거. 그 흐웨이 결투가도 그냥 미쳤어. 대천사 힐량이 까빼니까 그냥 옵션이 말이 안 되죠. 미쳤잖아. 야, 한 장만 더 찾아볼까? 오.
내 운명은 내가 정해.
이러면 여기까지 가면 확정 삼성. 예. 구인수 결투가가 근본 아닌가요? 도균님 죄송한데 그딴 결투가 없습니다. 결투가 자체가 공속인데 구인수 결투가 없는 것 같아요. 근본 없는 말입니다. 개씹노 근본이야 그냥. 구인수 결투가네. 구인수 결투가 말한 새끼들 너네는 밥에 반찬으로 밥 먹어라. 정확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깔끔하고만 야사. 아, 1엘 없는 8개월 너무 세다. 크으, 씨다 씨. 방방방. 아, 근데 나도 라인 졸라 마려운데. 조금 덜 뚫리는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예, 8개월인데. 대대 흐웨이 너무 좋고요. 트리스타나 템만 먹으면 그냥 끝인 거지.
정신이 오락가락할걸요?
아, 방파자 좋을 것 같아요. 예. 르르는 좀 그러니까. AP는 그냥 조시라고 생각하고 템 박았거든요, 사실.
미쳤구만. 정예부대. 아니 볼베르만 어떻게 잡을 거야 금화야. 3템 주니까 살아났다. 바드 아니야. 아펠이야. 아펠은 그냥 100전 120승인데.
피할 수 없다.
아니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화폭으로 써주마.
끝났는데 깔끔하게 피백 우승 졸업까지 깔끔했죠? 흐웨이를 팔고 라칸 일성으로 딱 하고 저 시너지 맛있게 쓰려고 했는데 깔끔하게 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또 유행하는 AD한테 또 안 지지. 까가 박았는데. 어? 피백 해야 되는데 파립씨? 피백. 아니 병신아! 병! 아이씨 피백 진짜! 팔치겠네 피백 우승 슈발. 아으 그냥. 아이 곱게 뒤지지. 구도가 곱창이 났네. 아니 볼베가 뭐 사람 구실을 못했나? 들렸나 볼베가? 아 어차피 여기랑 다시 싸우면 질 수가 없거든. 7필연 3법서. 아니 족밥이잖아. 볼베가 들렸나? 아니 뭐 구도가 왜 이랬대? 7필연이 다르긴 함. 고밸류도 지금 뭘 줘? 팔입진데. 아으 짜치네 그냥. 그죠? 아, 한번 왜 줬냐? 아니 그거 왜 줬대? 트타면 점프하다가 airborne 맞았다고? 그니까 이 새끼 존나. 아니 그리고 트타가 점프했는데 데미지 또 생략되더라고. 버그 있어.